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마이티 2.5톤 카고 차량인데요. 이 차량 탁송하기 전에 엔진오일하고 냉각수 체크하려고 하는데, 체크하려면 탑을 들어야 돼요. 탑을 들려면 여기 가운데 레바를 제껴야 돼요. 이쪽에 보조 레바가 있어요. 보조 레바 당기고 올리면 이제 탑이 올릴 수 있어요. 여기가 체결이 됐는지 항상 확인해야 돼요. 확인하다가 탑 내려오면은 아시죠? 크게 다쳐요. 엔진을 확인하면 예. 중간 정도 있죠. 자, 이제 냉각수 확인하려고 하는데 이게 주행을 하고 온 차라서 아마 뿜을 거예요. 살짝 돌려놓고 이렇게 올리면 있죠.